제가 2012년 3월 8일 날 부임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2012년경에는 2000년대 말부터 몽골의 지하자원이 세계 경제에 굉장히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12년경에는 몽골에 대한 기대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한국 기업들도 몽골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시점에 대사로 부임하게 돼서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시점에 제가 몽골을 방문하면서 가장 첫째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싶었던 게 이 몽골에 한국의 많은 대기업들이 진출해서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서의 큰 성과도 얻을 뿐만 아니고 그리고 한국과 대기업을 통해 한국의 대기업을 통해서 한국과 몽골에 있는 우리 교민사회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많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와 계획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가장 보람이 있었다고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결국은 저하고 대사관하고 그리고 한국 정부하고 한국하고 우리 교민사회하고 관계를 조금 더 밀접하게 했다는데 제가 굉장히 지금도 큰 성과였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이 서울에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한국 정부라든지 관계되시는 분들이 몽골에 대해서 많은 걸 아는 것 같지만도 사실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없다는 걸 제가 몽골에 직접 와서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몽골에 우리 살고 있는 우리 동포사회에 대한 인식도 한국에서는 굉장히 부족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이 동포사회에 대한 그 현실이라든지 그런 데 대한 이해라든지 그런 걸 한국 쪽에 정부라든지 그리고 한국 사회에 좀 많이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 결과로 비교적 점점 몽골 사회에 대한 이해, 우리 동포 사회에 대한 이해가 많이 진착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제가 방금 우리 몽골의 교민사회, 동포사회만 이야기 말씀드렸는데 실제 한국에서 몽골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좀 낮은 편입니다. 낮았고 몽골에 대한 이해를 갖다 좀 많이 정진시키려고 노력했고 거기에 대한 성과도 있었다는 데 대해서 제일 보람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외 나가면 다 어려운 거는 같습니다. 그거는 문화적인 배경이라든지 그 생활 습관이라든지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그게 나타나는 현상인데, 사실 몽골도 똑같은 차이 때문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는 몽골 생활에서 느끼는 거는 아직도 제가 본 데는 이 몽골 사회가 국제화가 조금 덜 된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 서로 통용되는 그런 공감할 수 있는 원칙이라든지 그런 게 서로 아직까지 여기는 정착이 덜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일이라든지 몽골 현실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제가 2012년 3월에 온 이후에 공교롭게도 몽골 경제가 계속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 출구가 어딘지를 모르겠다 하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몽골 경제가 지금 어려운 것은 분명하지만도 몽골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변하고 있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 많을 것 같습니다. 몽골 자체가 세계 시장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몽골에 대한 긍정적인 비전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그 미래를 향해서 몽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몽골에서 사시는 우리 동포께서도 몽골에서의 어떤 그동안에 여러 가지 하시는 사업이라든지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그런 걸 계속 성공을 하시려면 몽골 사회가 변하는 속도만큼 그리고 그 속도보다 더 빨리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몽골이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민사회는 더 빨리 변하도록 합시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